제사 지내는데요. 그가 공을 이렇게 꾹 흘렸어. 그래서 이건 또 똥이야 그랬더니 너구리가 그 비오를 타고 너구리가 들랑거리고.
아, 너구리.
예. 너구리 내가 가만둘 리 없지 절대로. 예, 며칠 돼도 고치고. 촬영하는 거야. 우리가 보다. 내가 안 다녀.
옛날에 귀신 얘기 좀 해봐요, 빨리. 귀신 얘기 빨리.
안 해, 이제. 아, 진짜 그랬다니까. 너 귀신이 잘 봐.
아이, 귀신이 어디가 있어? 귀신 없지, 뭐.
그리 귀신 없잖아. 그거 다 꼰대기들이야.
그러니까 그런 거를 사람이 잘못 생각해가지고.
나 같은 인간이야.
자, 이제 계곡물에 발 담그고 시원하게 좋습니다. 에어컨이 필요 없어요, 아주. 시원하시지요, 형수님?
진짜 시원하다.
네, 시원하니.
너무 시원해.
얼마나 좋습니까, 오니까.
깨끗해.
아이, 그 둘이 좀, 이렇게 좀 해봐.
아이, 아이, 아이.
어? 요렇 다니면 언제 돼?
에이.
응?
형님 어때? 뭐 계곡에 오니까 시원하게 좋죠?
저 내가 카메라 저 렌즈를 보니까 내 가슴만 찍고 있네.
아, 호랭이 좀 옛날에 귀신 얘기 좀 해봐요.
진짜 저 꼬리가 물어간 소리 하고 이제.
귀신 얘기 좀 해봐.
안 해.
호랭이 물어간 소리는,
왜 안 해? 아니, 내 술만 마시지 말고 귀신 얘기 좀 해봐, 형님.
호랭이 물어간 소리는 잘해.
호랭이가 어디가 있어, 지금?
꼬리가 물어가는.
또 잡수고요.
귀신.
또 하나 있어요. 맥주 잡수세요. 여기 물에 물속에.
어?
여기 또 있어, 맥주.
아니요, 둘이서 놀아 보시오.
아야, 여기 있어, 나.
자, 시원하게 물속에다가 맥주도 담가
봐, 여기 있잖아.
자, 야, 나하고 건배 해, 그러면.
놓고,
네?
건배. 자, 불화하자. <laughs>
물속에 고기 있는가 한번 봐볼게요, 고기.
다섯 개 보이네.
아까 고기가 막 왔다 갔다 하더만.
다섯 개 보이네, 저.
다섯이 보여. 근데 조금만, 조금 잡으면 안 돼, 이거.
예.
터져, 이거.
아니, 여기 저 뺀질이 다섯 개는 크지도
네, 진짜 너무 작다.
근데 이게 깨끗해,
않아.
아, 있다, 있다, 여기 뭐, 아니, 고기 있어, 고기 있어.
안 커. 뺀질이.
고기 있어, 헤엄치잖아요, 고기.
이거, 예. 뺀질이 다슬기인데 이게 비싼 거야.
어디 간다, 고기 간다. 고기 있네.
근데 이거는 크질 않아, 잘.
이게.
다슬기가.
응?
아, 진짜 있긴 있는데.
아, 맛있다.
헤엄치네, 고기가.
이거 더 잡수셔.
근데 고기가 헤엄친다.
야, 그만 먹어. 배불러. 물만 먹어, 지금.
고기
배불러.
물만
좀 봐라.
예.
먹으라고. 물만 먹으라고 네.
아까 밥 먹고 그래갖고.
응.
고기 있어요?
네, 헤엄치잖아, 고기가요.
어머, 저 고기는. 아까 큰 거 있었는데, 저기서 보니까. 밤이라 지금. 아, 송사리 있다. 여기도, 여기도.
형님 좋아하는 거 키타.
크다, 크다.
응.
키타. 키타쟁이, 키타.
그거, 다슬기도 있고, 막 고기도, 어머.
짱, 짱.
봐봐.
키타쟁이, 전자 키타.
누구야?
그거 잡으는 거지.
그 고기 있네, 한 마리.
먹어.
다슬기.
응.
송사리.
키타쟁이, 전자 키타. 키타쟁이.
누구야?
유리벽 사랑.
따라서 불러봐요, 같이.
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, 이거?
어?
누가 부르는 거야?
아, 이거 여창수들이요.
네, 수리산 계곡에 물 담그고 시원하게 좋습니다. 맥주 한잔하고 있으니까. 근데 물고기도 있어요, 물고기. 물고기 한번 보여드릴까요?
물고기가 저 많이 저기 저 있네, 저 한 마리 저.
물고기. 물고기 헤엄치고 있죠?
조그만 게 저.
물고기가.
거기 있네, 진짜 있네.
있어요.
예, 여기 있잖아요, 고기.
저 한 마리.
여기보다 뭐라 그래?
송사리.
송사리?
아니, 이게,
무슨 송사리야.
어디로 갔지?
여기 있잖아요. 여기. 가, 가, 가. 저리로 가. 옳지.
저 눈쟁이 새끼라고 그래요.
아, 여기 저 있잖아.
송사리가 아니고.
엿장수들인가 봐. 노래하는 게.
뭐, 큰 놈 하나 있네.
엿장수. 이렇게 봐.
맞아, 폼 잡고 노래한다.
키가 잘 치는 거야? 아니지?
이렇게 생겨서 나이가 좀 있는 모양 같더라고. 나이 좀 먹어 보이더라고. 주름에 짜갈짜갈해.
이거. 아, 형님. 아니, 귀신 얘기 좀 한번 해봐. 아, 이거 무섭잖아. 에? 귀신 얘기 좀 해보라니까, 귀신.
아, 그만해요. 아, 그리고 나 쭈쭈 왜 찍어, 자꾸 찍어.
아, 형님 찍어야 돼, 많이.
웃지 마.
응. 아, 형수 왜 웃어?
아, 저 보니까 맨 쭈쭈만 찍고 있네.
아, 형님 내 쭈쭈가 어디가 있어요, 형님 쭈쭈가.
아니, 어이씨, 내 쭈쭈만.
아, 형님 해봐, 같이 노래 같이.
어이씨, 내 쭈쭈만 찍고. 감춰야 돼. 잘 치네.
잘 치는 거요?
오,
아까서는 얼마나 크길래 감춘다 그래? 어?
응?
아까서는 얼마나 크길래?
쭈쭈만 찍고 있다니까.
예?
응?
뭐 쪼쪼만 찍는다 그래. 얼마나 크길래.
그렇잖아. 쭈쭈만 찍고 있네.
얼마나 크길래?
응?
자, 시원한 계곡물에 발 담그고 보면 또 고기 또 한 마리 있어요.
아, 이제
고기 어디로 가니?
어디 갔어, 거기? 아, 또 있다.
여기 한 마리 있다.
가야 된다.
그래서 가야지. 또 전화 오네.
에이, 응, 안 온다고 난리네.
난리 나버렸네.
아, 나 어디 가도 이러는 거야.
가슬기도 있고.
어디 가면 그렇게 전화가 와?
응, 자, 아이, 꼼짝을 못하고 어디 가도, 아이고, 저 누구 만나서 그런 것 같다 하고 말해야 되는데.
환장하고. 아이고, 아니, 얘기를 솔직히 하지. 아는 형님 만나서 지금 갈 수가 없다고.
집에 가면 되지 뭐.
그렇게 기다리고 그래.
아유, 전화 오다가 끊고, 오다가 끊고 그래.
선의의 거짓말은 괜찮아요.
이거 갑시다.
아니, 슬슬 가야지.
이제 가서, 가도 돼.
가게요?
저거 올라갈 수 있나?
안 돼, 안 돼. 아까 이쪽으로.
안 돼? 나 못 올라가.
자꾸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.
였다 오라.
저기 자꾸 가요. 형님 자꾸 가요. 밤이라.
자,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.
나를 잡아줘야 돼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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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니, 집에 가자고요?
이거 어떻게, 이거는?
그거 가져가야 되고.
봉지 담아야 될 텐데.
아니, 가서 봉지 담아. 이거, 이거, 이거. 또 오고 난리 났네.
어, 이거 안 먹었는데?